제 차가 도난을 당했습니다. 웃지마. <laughs> TESLA 모델 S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실시간으로 제 차량의 위치를 공유하고 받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. 사실 이 앱을 깔고 계정을 공유하면은 제 차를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음, 부지기수로 늘어난다는 말과 똑같습니다. 어, 차 키가 무한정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. 일단은 저는 와이프와 저만 이제 이 앱을 깔아놨는데요. 지금은 모트라인의 윤 대표와 김범훈 선수에게 이 차를 잠깐 맡겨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실시간으로 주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위치가 이천시 마장면에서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포착되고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이 지금 인제 서킷을 가고 있는데요. 만약에 서킷을 안 가고 만약에 부산 쪽으로 빠졌다 그러면 저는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칠십육 킬로미터, 칠십사 킬로미터의 속도로 어, 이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게 실시간으로 보입니다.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딜 가고 있는 걸까? 그 TESLA 모델 S의 경우에는 현재 실시간으로 제 차의 위치, 몇 킬로의 속도로 주행 중인지, 어디에 있는지까지가 지피에스를 통해서 정확하게 위치 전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디 있는지 확실히 바로 알 수 있죠. 지금 실시간으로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게 보이죠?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, 아, 이 차를 갖고 뻘짓을 하나도 할 수 없다는 말과 똑같습니다. 제가 만약에 회사를 가지 않고 혼자서 바다를 보러 갔다. 근데 와이프가 그거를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. 속이고 어딜 갈 수가 없다는 말이죠. 한마디로 얘기하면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지금 이렇게 위치 이동이 실시간을 통해 일어나고 있는 게 너무 재미있죠? 위성사진을 통해서 볼 수도 있고요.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지금 이 차를 이동하고 있는 도중에 <laughs> 이 경적이나 컨트롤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되게 궁금합니다. <laughs> 근데 위험하니까 주행 중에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통해서 해보고 싶네요. 시야에서 사라져 버렸네요. 그러면 슉 <laughs> 돌리면 이 사람들이 어디를 가고 있는지 너무나 잘 예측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사실 이 차를 가지고 범죄를 저지르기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. 이 차를 타고 뭐 해킹을 통해서 지피에스 위치를 뭐 변경한다든지 이런 식의 해킹을 하지 않는 이상 제 차의 위치가 실시간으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정말 다른 짓을 하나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좋은 일이기도 하고 나쁜 일이기도 하죠. 잠깐 옆에다 세워놓고 아마 제 생각에는 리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지금 주차가 되어 있다고 나오네요. 주차 중이고요.
참 신기한 건 문을 열거나 어, 차의 상태가 실시간으로 저에게 전송이 된다는 게 되게 신기합니다. 예를 들어 앞 트렁크가 열렸다든지 옆문이 열렸다든지 뒤 트렁크가 열렸다든지 이런 것들이 센서를 통해서 저한테 네트워크로 전송을 해주는데, 그 데이터 값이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하고 거의 실시간에 가깝게 오기 때문에 굉장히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문이 열려 있는 게 보이시죠? 바로 어, 앞문이 열리면 바로 저렇게 앞문이 열린 게 보입니다. 언제나 음, 커넥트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든다고나 할까요?